아니야. 삼백.
아, 삼백이라고?
아니, 어떤 게, 니 어떤 게 살 건데?
삼백, 사백.
저거 저거 벨트 저거 저거.
사백, 사백만.
얼만데?
십오만 동.
어?
십오만 동. 못, 못장 남모이.
십오만 동? 어?
예.
칠천오백 원.
어, 진짜로?
아니, 환율 올렸어. 환율을 그,
아, 아, 네. 어, 디자인? 이, 이, 이런 거.
응, 오천, 오천
디자인 많아. Many, many.
야, 십오만 동이면 싸네.
리바이 있어. 리바이. 너무 예뻐. 페라가모.
야, 얼마 되지도 않는데 대충 사라.
페라가모.
<laughs>
뭔 소리 하십니까, 형님?
아우. 어, 라스코 있어. 라스코. 라스코 나와? 라스코.
심플한 거 사라, 심플한 거. 어? 그게 나 쓰기 편하다. 너무 복잡한 거 사지 말고.
잠깐만, 다른 디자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해.
괜찮아.
네.
형님, 사는 거는 전데 와 자꾸 그 옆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 이 사는 거는 돼요.
어. 아, 이- 보니까 그 인기 있는 이유
예. 예.
비엔디.
알겠다. 이쁘시네.
버사.
예, 엄청 예쁘세요.
어.
예전에 보다 더 예뻐.
음. 이뻐진 거 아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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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졌어요. 사, 오 년 전에 찍었는 거 보면은 지금처럼 아니.
어. 지금처럼 안 예쁘나, 사, 오 년 전에는. <laughs>
어, 세 개. 네. 다른 거. 이거는?
예?
이거는? 이거는.
복잡한 건 사지 마라. 잘 고장난다. 그냥 간단, 단순한 거 사라.
그치?
아니, 그게 아니고 요거, 요거, 요거.
제일 유명한 거, 어.
요거 이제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단순하게.
어.
원색. 꼬마.
이거는,
이거 오케이야. 이거. 이렇게 오케이.
깎아줘요?
디엔디.
예, 여러, 예, 예, 비인지.
아나. 아, 네. 샀어. 벌써.
뭘 그래 많이 사노? 니.
형님이 세 분 아닙니까?
페라가모.
야, 니 예쁘다고 많이 사는 거 아이가?
페라가모 여기.
예, 예,
아, 세 개. 오케이.
어, 음,
아, no, no, no.
아,
스티커, 야, 괜찮은데. 하나, 둘, 셋.
이십! 이십, 멍망 이십.
와이, 와이.
와, 이거 비싸. 한국 비싸.
어, 얼만데, 결국은?
요거는 이십만 정도 되네요.
어?
한 팔십 달러예요, 이십만 원.
아, hai trăm 네.
아,
캐시 서비스야. 캐시 없어. 서비스 캐시. 아, 지갑 샀어요.
다음에 나는 계속 있어요. 다음에 올게요.
필요 없어? 네.
다음에 올게요.
아, 알았어.
여기 살아요.
아.
아, 그게 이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는구나.
아니, 예전에는 안 예뻤는데, 지금은, 와, 진짜.
<laughs>
인터넷 보고 너무 달라져가지고.
근데 이분 피부도 하얗다.
예.
어. 돈이 많은갑다.
돈 많이 벌었었어요.
음. 엄청 부자겠다, 야.
그, 그때 이백만 불인가 삼백만 불 투자가지고 손님 많이 오셨다. 맞죠?
응?
돈 많이 벌었잖아요. 손님 와서. 솔직히 저번에 했잖아요.
돈 없어.
에이, 거짓말 하지 마요.
<laughs>
오빠도 유튜버인데, 그냥 유튜버 아니고 오빠는 피싱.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갑이 없어?
샀나?
여권 지갑. 장 지갑, 선 지갑.
얼만데?
예?
얼만데?
<laughs> 그냥 갈 뻔했다.
어,
얼만데?
십오, 십오, 십오.
안 깎아주나?
어, 깎아 많아. 하나 팔십오만 동, 많이 깎아
많이.
싸, 싸우자.
십오만 동. 얼마?
싸우자.
십오, 십오, 사천삼십.
어.
니가, 니가 누가 이기나 보자. 깎을 수 있나, 니?
아니,
니 못 깎지, 잘.
많이 깎았어요. 다른, 원래 이거 저한테 육십만 동 불렀어요, 맨 처음에.
진짜가.
예. 맞잖아요. 육십만 동.
그냥 십오만 동 주고 살아. 그냥. 가자.
지갑 하나 더 살게요, 그럼.
어.
지갑, 한 지갑, 장 지갑.
반지.
한. 한. 어, 구찌 있어, 루비통 있어.
야, 니 예정이 없어. 지갑은 왜 사노?
저는 그, 아까 하면서 이십 달러 땄습니다. 또, 예, 오면서 했지.
또 했나? 어.
이십 달러.
이거 구찌.
음.
루비통어 구찌.
어, 나는 못 따지. 니만 따네.
아니, 저, 하고, 바로 나와붙지, 따고.
음.
팔십 달러 있어가지고, 따고 백 달러 만들어갖고.
음.
장 지갑.
음,
아, 조금 큰 거?
음,
아, 사이즈 똑같아.
음,
똑같아. 네?
일단은,
사이즈 똑같아. 아, 똑같아.
음,
아, 조금 큰 거?
음.
니 이거는 더 이상 안 깎을 거지?
이거는 다 됐어요, 육십만 원.
이제 했나? 육십, 세 개 육십만 동,
이거 큰 거.
네 개, 아, 네 개.
네 개 육십만 동.
큰 거. 큰 거.
아, 지금 일삼칠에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일삼칠이 마사지가 저쪽도 있고 이쪽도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이쪽이 뭐 많이 온다네요. 들어가 보니까 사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자, 동생하고 와서 어, 오십만 원짜리 팁 없이 이거를 좀 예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마사지 끝나고 나왔습니다. 아, 동생 덕분에 호강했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거의 뭐 마사지를 안 했거든요. 그 오늘 좀 해보니까 그 얘네들이 왜 이렇게 그 깨끗하게 시설도 해놓고 화장실이라든지 이 실내가 정말 깨끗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손님도 많으니까 계속 이렇게 발전시켜 나간 것 같아요. 그 마사지는 받아봤는데, 어, 그러니까 정식적인 그 태국 여기서 받은 마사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이제 약간 과정이 이제 조금만 다르고 다른 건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핫스톤 쓰는 것도 쓰는 방법도 비슷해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뭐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몰라도 체계적인 것 같아요. 기술도 중국처럼 어디 가나 좀 비슷한 느낌. 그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제일 표준적인 마사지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기 미술관 아이가. 어. 아, 그리고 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 베트남 마사지는 좀 강한, 강한 것 같아요. 좀 강한 느낌? 왜냐하면 등 쪽에 무릎하고 이런 걸 많이 쓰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그 좀 약한 사람들은 좀 힘들어 합니다.
그리고 특징이, 저는 태국 마사지도 많이 받아봤는데 태국 마사지는 이렇게 풀어주는 과정이 있어요. 그 태국 마사지는 마사지 받고 나중에 이렇게 절대 세게 안 하고 근육을 다시 풀어줍니다. 그런데 이게 뭐 어떻게 좋은지 모르겠지만은 이 베트남 마사지는 풀어주질 않아요. 그냥 바로 강력하게 그냥 하고 끝냅니다. 그래도 뭐 동생 덕분에 오랜만에 받았고 일삼칠에서 좀 이렇게 그래도 제일 그 표준적인 어 마사지를 받아 보니까 어 역시 이제 제 느낌에는 여기도 잘 관리해서 저렇게 표준을 하면은 또 사업도 잘 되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동생하고 가서 밥이나 먹어야 되겠습니다. 고맙다. 아, 여기 뭐 슈퍼카를 전시해 놓거나 파는 데 같습니다. 와, 페라리네, 페라리. 와, 아, 죽이네, 저기.
법대 시 법대.
괜찮다. 야, 여기도 슈퍼카가 있네요. 저기 다이나마, 이거.